오십팔 년 사단법인 한국전문신문협회 이혜원의 뉴스 브리핑입니다. 최근 최근 고유가로 인한 적자 확대 등 심각한 재정난에 빠진 국내 에너지 공기업들이 선방한 것으로 나타났다는 이뉴스투데이 고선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기획재정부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도 공공기관 경영실적 평가 결과 및 후속 조치안을 심의 의결 결과 동서발전을 필두로 한국남동발전, 한국중부발전, 한국남부발전이 에이 등급을 받으며 당초 우려보다 높은 성적표를 받아들었습니다. 특히 한전은 이십조 원에 달하는 적자로 악재 속에서도 보통 등급을 받았으며 한국 동서발전의 경우 십일 년 만에 탁월 등급을 받으며 호실적에 이어 평가 부문에서도 높은 평가가 이어졌습니다. 지난해 에이 등급을 받았던 한국수력원자력은 올해 비등급으로 한 단계 내려갔지만 전반적인 하락세를 감안했을 때 선방했다는 평가입니다. 이뿐 아니라 한전 케이피에스와 한국전력기술, 한전 케이디엔 등의 자회사 나란히 비등급에 이름을 올렸는데요. 전력공기업 일곱 개사 중 한전의 부채 비율 증가폭이 가장 컸습니다. 한전의 한전의 비율은 같은 기간 삼십오 점 칠칠 퍼센트포인트 증가한 이백이십삼 점 이삼 퍼센트였습니다. 동서발전의 사회적 가치 지표 및 배점 확대로 이번 경평에서 가장 높은 등급을 받은 것으로 풀이됩니다.